그러게 말이다.
<laughs> 안녕.
바이바이. 야, 와, 저기 봐.
들어와, 이쪽으로. 여기 이쪽에. 양말 신고 해. 왜 수연이 어디 가?
하고 뒤에 이거 하고 싶대요.
어? 민섭이도 신발 신어 그럼. 일로 와, 여기 앉아.
아빠 그거 알아?
어?
아빠 수영이가 저기서부터 이쪽까지 온 거야.
야, 소울이 잘한다. 천천히 천천히 해요.
일어서 일어서. 어. 어우.
어, 잘한다. 거기 이제 잡을 데 없으면은 바닥을 잡아, 바닥.
가족이야?
어, 바닥을 잡아.
자.
여기, 여기 밑에, 밑에를 잡아.
아, 무서운데?
자, 여기 잡아봐. 자, 이제 바닥을 잡아, 바닥. 그래, 그렇지. 거기 밑에를 잡는 거야, 밑에. 그렇지, 밑에 잡고.
그냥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고양이처럼 한번 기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섭이는 못해요?
아빠 나랑 해야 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요.
우리는 왕이고 싶어.
위에, 위에 가는 건데요. 위로 가는 건데요. 위로. 못 내려오지요, 수연이. 발 내려, 발 내려, 팔로, 팔로 버텨. 발 내려. 발을 내려, 발을 내려. 팔 딱 잡고 발을 내려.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와, 잘한다, 수연이.
우!
재밌죠?
우와!
왜 이모부가 천천히 가야지 임마 너?
<laughs> 야, 임마.
야! 풍경 비행기 보여줄까?
응, 어.
날아부르지? 청소 비행기.
청소 비행기?
수.
충수?
청소 비행기.
전투 비행기?
오늘 공기 안 했다.
오늘 공기 괜찮아?
엄마 내가 충양구 보여줄까?
엄청 맑음이야, 서- 서울아.
엄마 내가 충양구 보여줄까?
아까 아침에, 아침에 흐려.
어? 무당벌레 나 죽이면 안 돼? 소중한 거야. 무당벌레야, 너 제거서 미안해. 소당.
우와, 저기 있네, 무당벌레.
어디 보여줘봐. 무당벌레야. 돼지 복수다.
Ladybug, ladybug.
아빠 먼저
만지면 안 돼요, 만지면 안 돼요.
무당벌레 어디? 아! 여기. 인사 안 찍었어.
수연, 수연, 여기.
수연아! 헐! 야, 수연아! 야, 정말! 아니, 야, 아니야? 여기서 왜 만나? 아니, 나도 여기.
안녕하세요.
언니! 나 밥 먹고 여기 왔는데 너를 만날 줄 몰랐어. 내가 아침에 밥 안 먹어. 아니, 나 신청해서 먹었어, 동생고. 언니! 언니, 언, 언제 있었어?
나 양말 신고 할래 그냥.
그래, 양말 신고 해. 여기 이제 뜨거워서 안 돼. 자.
아니, 엄마 왜 여기 여기 올라갔다가 무서워서 못 내려온 거 했어.
민섭이 겁쟁이. 민섭이 겁쟁이.
아빠, 그냥 말고. 아빠, 아빠, 이번에는 수연이가 혼자 해볼래.
아.
그리고 이 올라와.
아빠 올라가?
어, 여기 올라와. 아이고, 안 들고 올라와. 알았지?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올라왔다.
이거 빨리 안아줘. 이거, 이거.
안아주고 여기서 던져주는 거야?
후. 엄마, 이리로 와봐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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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좀 갖고 와봐. 기다려! 아니, 그냥 너 마음대로 해.
민섭이 겁쟁이. 민섭이 겁쟁이.
네, 잠깐만요. 내려가 주세요.
민섭이 겁쟁이. 민섭이 겁쟁이.
민섭이 겁쟁이라고 얘기해줘.
응.
왜?
민섭이 동생이잖아요. 그렇게 놀리면 안 되는.
그래도 겁쟁이지. 민섭이 겁쟁이.
울고 있잖아요. 잠깐만.
으아. 야!
빵! 빵!
야! 야! 소울이 올라온다! 소울이 영차!
우리, 우리 차!
영차! 타! 비행기, 자동차 타!
그, 그 차는 비행기인데요.
붕붕! 자, 미끄럼 타요!
이거 비행기인데요.
저기 미끄럼 타요, 미끄럼!
내가 운전할게. 싫어, 내가 운전할게.
미끄럼 타요, 미끄럼! 민섭이 이제 미끄럼 타러 가!
안 돼.
미끄럼 타는 거야, 미끄럼! 저기 미끄럼!
이번엔 내가 운전할게.
민섭 이제 그만! 운전 이제 그만하고 미끄럼 타요. 출발!
아,
자, 이제 소울이도 운전 그만하고 미끄럼 타러 가자. 소울아! 소울아!
네!
출발!
아, 나 운전하려고 했는데요.
출발해요, 출발! 출발! 우후!
우와, 잘한다.
야, 이놈들아, 모래놀이 하지 마요. 손 더러워지잖아요.
되잖아요.
손 더러워지잖아요, 모래놀이 하면은.
아빠, 내 신발을 오래 붙이면 아빠 나 차가워.
네. 모래 들어갔지? 일로 와요, 민서.
아, 나도 나도.
신발에 모래 들어갔지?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저기 앉아.
나 안 들어갔어요? 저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저기 뒤로 가요, 뒤로, 뒤로, 뒤로.
이 점프?
어, 그늘에. 그늘에. 이놈아. 서울이도 앉아.
너도 타줄게, 앉아. 빨리 앉아.
아, 안 들어갔어요.
아, 안 타도 돼?
신발에 모래 안 들어갔어요?
아니, 네.
모래 엄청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안 빠지는 거네.
민섭이 언제 양말 벗었대?
자,
아유, 모래 봐. 못 산다.
저 모래도 울었어요.
아이고, 이놈아 발에 땀난 거 봐라. 신발도 안 들어간다.
왜 이놈이라고 했어요? 아야, 약간 공이 있어.
아이고, 이놈아.
양발이 새카매졌네, 전설.
왜 이놈이에요? 왜 이놈이에요?
이놈이지, 저놈이야? 이놈이지.
아빠 저놈이야.
성이 이씨잖아. 이. 이름이 놈이. 이놈.
반짝이가 많이 묻었어.
어, 모래에 반짝인다.
귀요미? 귀요미?
이놈이.
귀요미?
귀요미는 뭔 귀요미야, 임마. 이놈이지.
<laughs>
어, 엄마가 다 봤는데 뭐. 없어, 없어. 여기 따로 없더라고.
인사배우는
조심, 조심, 사람 조심, 조심. 조심, 조심.